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두각학원 수학을 가르치는 강사 신영식입니다. 이제 뭐 사실 시험이 이제 구 일이 <laughs> 남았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저도 우리 이제 기말고사가 어떻게 완성이 잘 될 수 있을지를 분석을 하면서 어 뭐 저랑 같이 수업하고 있는 친구들은 제발 부탁인데 어 매일매일 제공하는 데일리 테스트지를 꼭 시간 배분을 해서 하루하루 연습을 하기를 부모님께서도 꼭 주지시켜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건 여름방학 설명회고요. 자, 우리가 여름방학 때 뭘 해야 되냐라고 얘기했을 때, 아, 이게 깨졌네요. 이게 글씨가 깨졌는데, 아, 요건 다시 나와 있어서. 자, 여름방학이 타 학교에 비해서 조금 짧습니다. 짧게 되어 있는데, 다른 학교들은 지금 외대부고보다는 사 일에서 오 일 정도가 여름방학이 길어요. 근데 외대부고는 정확하게는 이제 우리가 여름방학이 딱 삼 주죠. 그러니까 어머니들과 아버님들 그리고 학생들이 우선순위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항상 최우선순위는 다음 학기 내신을 어떻게 잘 준비할 수 있을까가 우선순위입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학기 중에 항상 얘기가 나오는 게 어, 문항수가 <laughs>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클리닉할 때도 그 얘기를 많이 듣는데 애들이 선생님 문항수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이제, 이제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다. 이런 표현이 나오고, 이제 반마다 이번에 수행검사를 할 때 어떤 반은 말은 좀 그렇지만 선생님이 이제 너네 문제 얼마나 다 풀어봤니? 라고 했을 때 어, 부교재 있는 문항을 다 풀어본 반에 한 다섯 명 내외 이런 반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문항수가 너무 많아서 학생들이 지금 하긴 하는데 잘 마무리가 안 될까 봐 저도 걱정이 돼요. 자, 그럼 반대로 우리가 여름방학 때는 최우선적으로 여름방학 수학하가 맞아요. 모의고사 형식, 그러니까 수업의 제일 초점은 지금 부교재 문항처럼 모의고사 문제를 최대한 정확하게 그리고 치열하게 소화줄 수 있는 수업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제 수업이 그런 수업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이 안 좋은 습관이 하나가 있어요. 어머니들도 그 해설지 같은 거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부교재 유사변형 같은 거나 부교재 문항을 만들어주면요, 해설지 풀이가 엄청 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자꾸 공부를 하다가 자기가 모르면 해설지를 분석을 해요. 해설지가 너무 길어요. 그러면은 하다가 포기를 해요. 안 좋은 게 계속 반복. 근데 모든 문제가 사실 길어요. 수업을 듣고 방향성이 명확하게 쫓아가면은 계산 자체는 첫 줄 끝나는 문항도 사실 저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공부를 하길 바라는데, 물론 어, 외대부고가 기숙사 학교다 보니까 밖에 나올 때 조금 힘든 것도 있고, 그리고 체력적인 소비가 있기 때문에 학기 중에는, 학기 중에는 왔다 갔다 하는 소요 시간 때문에 조금은 이해를 해요. 다만 여름방학 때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하면서 제발 부탁이에요. 답안지를 보고 공부를 하는 거는 절대로 사실은 해서는 안 되는 방식. 명확하게 다가가는 공부 방식이 있습니다. 자, 앞에 사실 첫 번째 페이지도 마찬가지인데요. 첫 번째 페이지에서 제가 원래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어, 지금 여기 앞에 있는 페이지요. 그 브로셔에 있을 겁니다. 수학상과 수학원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래요. 수학상뿐만 아니라 하, 수학원, 수학투, 미적분까지 답안지를 공부하지 않고 유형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정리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세세한 함수는 달라지더라도 그래프를 분리하겠다. 좌변과 우변을 내가 아는 것과 내가 모르는 것을 구분해서 하면은 반드시 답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아요. 잘하는 친구들은 알아요. 상위 일 퍼센트 친구 너무 당연. 근데 그걸 모르는 친구들은 맨날 할 때마다 수학상 따로, 수학하 따로, 수학원 따로, 수학투 따로, 미적분 따로 전부 다 해설지를 보면서 맨날 맨날 다르게 풀어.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두 배, 세 배, 네 배 걸리는 거고, 자, 반대로 얘기하면은 자, 우리가 수학하에서 야, 이게 보시면은 뭔가 복잡해 보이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해설지 풀이는 아마 요것도 한 스무 줄 가까이 나올 겁니다. 해설지 풀이 한 스무 줄 가까이 나오고 우리 이 학교 때, 이 학기 때 어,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문항이고 어, 부교재 있을 거예요. 부교재 있을 건데 이 문제가 풀이가 사실 알고 나서 보면요, 한 네 줄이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요 문제가 역시 마찬가지예요. 알고 나서 보면은 수학 원, 수학 이, 미적분에서 함수는 달라지지만 함수는 달라지지만 똑같은 풀이 방식. 그러니까 답안지를 보고 뭔가 푸는 거는 학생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간단하지만 안 좋아. 그러니까 제발 수업에 들어와서 선생님이 팁이다라고 하는 거를 같이 쫓아가면서 소화를 해주면, 제가 진짜 문제를 우리 친구들이 조금 빨리 풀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저는 이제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냥 풀어라 라고 하는 걸 좀 싫어해요.
내가 너네한테 이렇게 조금 분석하는 거랑 이렇게 다가가면 거는 좀 좋다라는 걸 알려줄 테니까 우리 같이 해보자가 좋아요. 그냥 풀어라 라고 했으면은 어디부터 출발하고 어떻게 마무리가 돼야 되는지 모르지만 우리 같이 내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좋아라는 걸 알려주면은 일단 굉장히 계산 모든 것이 강, 그러니까 그런 점을 좀 같이 염두에 두시고, 자, 다시 그러면은 우리가 여름방학 때 삼 주라는 시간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결국엔 삼 주, 어, 수학하를 기준으로는 딱 아홉 번 하면 끝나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수학하를 기준으로는 딱 아홉 번 하면 끝이 나고, 어, 우리가 수학하에서 메인이 되는 거는 함수예요. 다시 한번 말하자면 무조건 함수예요. 수학하에서 합성함수하고 역함수를 다루는 자세가 무너지면은 수학이하고 미적분에서 합성함수하고 역함수를 다가가는 자세가 모조리, 모조리 무조건 틀. 그래서 수학하에서 요거를 잡는데 최우선순위를 잡을 거고, 저는 수업 시작 전에 토요일이죠, 그쵸? 일 회 무료 특강으로 함수를 한번 정, 함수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수업을 들어갔을 때 한번 계속 강조하면서 어떻게든지 소화가 되도록 만드는 것을 최우선. 자, 다시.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선생님 수학 하 말고도 선행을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맞아요. 선행을 해야 돼요. 문과 같은 친구들은 사실은 수학원이 조금 걱정이 될 수도 있고 이과에서는 수학이하고 미적분이 걱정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냉정하게 얘기해서 삼 주예요. 삼 주이고 회차로 얘기했을 때 많이 할 수도 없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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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정하게 봤을 때 심화를 여름방학 때 많이 한다는 거는 뻥이에요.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체계를 잡고 개념과 실력선에서 뭐가 정확하게 아는 것을 정리할 수 있도록 만드는 법이 현. 그러니까 뭔가 여름방학 때 당장 내신 과목이 아닌 것을 심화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수학하를 포기하라는 얘기랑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 점이 조금 명확한데, 제가 궁리를 한 거는 수학원을 조금 일찍 칠월 십삼일 날 개강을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을 하면서 정리해 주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했고, 칠 회를 맞추려고 해봤더니 얘는 팔월 십오일 날 광복절에 수업을 한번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찌됐건 우리가 주 일 회 정도 투자를 했을 때 여름방학에 수학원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시 또다시 수학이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과 입장에서는 수학이가 걱정이 맞아요. 수학원하고 수학이가요, 지금 십구 기는 둘 다 중간고사 평균 점수가 칠십 점 정도예요.
수학원도 어려워졌고요. 수학투도 어려워졌어요. 지금 십구 기 잡고 십구 기 학부모님만 붙잡고 물어보세요. 수학원 쉽나요? 수학원 어려워. 수학투 쉬워요? 아니, 수학투 어려워요. 둘 다 어려워요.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심화를 하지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대비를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수학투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어찌됐건 그래프를 해석을 하고 다가가는 논리를 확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 앞에 있는 중간고사 범위 반드시 시험에 나오는 유형들이 있어요. 학교 시험에서 그런 것들 확실하게 자세, 그 다음에 답까지 마무리 짓는 걸 연습한다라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적분을 제가 한번 학부모님 상담 때 물어본 분이 계신데, 미적분은 잘 돼 있는 친구만 가능. 잘 안 돼 있는 친구는 사실은 선행이 잘 안 돼 있는 친구는 미적분보다는 다른 거에 조금 충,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고, 그래서 어머니들이 확인할 게 있어요. 수학하는 당장 다음 학기 내신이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 모의고사, 그러니까 학교 어, 지금 수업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는 수업, 저는 제 수업이다라고 생각하고 충실하게 할 겁니다. 자, 수학원이랑 수학투는 회차가 많이 나오는 건 불가능하고, 심화, 그러니까 우리가 개념이 가장 쉽고 실력이 중간이고 심화가 가장 어려운 단계다라고 하는데 난이도 꼭 확인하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수학투 수업을 하겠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몰라요. 난이도가 없는데 어떻게 하냐. 모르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난이도를 생각하실 때 수학원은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느 정도 개념 이상은 봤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이제 실력선에서 모의고사, 그 다음에 수열, 삼각함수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해주는 수업을 준비해봤고, 수학투는 개념 확실하게 잡으면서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유형들, 너무 욕심내지 않을 거예요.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유형들에 대해서 근거 있는 풀이를 만드는데 조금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미적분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행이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은 괜찮습니다. 근데 선행이 잘 안 되어 있는 친구는 조금 어, 이번 방학 때는 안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봤습니다. 자, 요게 제가 뭐 수학하 같은 케이스는 칠월 이십일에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함수 무료 정리 특강이 있습니다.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고요. 실제 우리가 뭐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부터 수업을 시작했을 때는 반드시 지금 우리 학교 부교조처럼 교육청 모의고사, 내신기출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춰 수업을 진행할 거고, 어, 앞에 지금 표를 한번 말아보시면은 모든 수업에는 클리닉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이제 방학 때 항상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학생별 전담조교 클리닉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미 예전에 합격자반을 한번 경험하셨던 분들은 알 거예요.
조교가 그때그때 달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을 담당하는 조교가 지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면밀하게 관찰하면서 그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같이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 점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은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얘는 학교 수업에 굉장히 밀착된 수업일 것이다. 다만 함수에 초점을 두고 경우의 수 같은 케이스는 팁을 확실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자, 수학원은 칠월 십삼일 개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이고 마지막 주만 어, 광복절 한 번 추가 수업이 있습니다. 해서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명확하게 다가가야 되는 게 뭐냐라고 한다라면은 삼각함수, 수열, 자, 지수로그에서 우리 작년이랑 올해 시험에 반드시 나오고 있는 게 정수의 개수 세아리는 문제가 작년이랑 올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애들이 잘 못해요. 왜냐면은 근거 있는 풀이를 몰라요. 뒤에 있는 답만 보고 해설지만 보고. 그래서 제발 부탁인데 근거 있는 풀이, 체계적인 풀이를 완성할 수 있도록 요런 것들 저는 준비할 거고, 수열, 그 다음에 삼각함수 잘 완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수학 이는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어느 정도 심화를 하기에는 살짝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확정적으로 개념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문제 해결 능력을 어떻게 하면 좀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초점을 둘 거고, 그래프 해석과 수능 문항, 그러니까 엄청 킬러는 아니더라도 우리 사 점짜리, 사 점짜리 수능 문항 맛보기 이런 거는 다 시킬 겁니다. 숙제의 양은 개인적으로는 한 사십 문항, 한 번 수업당 한 사십 문항 내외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요. 미적분은 미리 박아놨어요. 수학 이와 미적분 등의 선행이 잘 되어 있는 친구만 추천을 합니다. 쉽게 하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지금 시기에. 그래서 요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지 않나라고. 자, 수학 사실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뭔가 학생들이 다시 한번 자세 아니면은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떻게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까에 대해서 고민해 보신다라면은, 저는 진짜 주 칠 일 있다라면 주 칠 일 동안 매일매일 고민을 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뭔가 올인하듯 쫓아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저와 학부모님 팀입니다. 하나의 팀이다라는 자세로 수학의 벽을 깨기 위해서는 우리가 몰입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고, 자, 숙제 클리닉 있어요. 클리닉에서 반드시 어머니들이 어느 정도는 질의응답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화할 수 있도록, 그리고 뭔가 상담에 대해서도 만족할 수 있도록 다 준비를 시키겠습니다. 할 거고, 우리 친구들 절대로 그냥 하라고 일방적으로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학은 계단식, 그다음에 우리가 일정 기간 수학에 집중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자, 클리닉 참가 시에는 이미 지금 받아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요렇게 클리닉 평가지가 갑니다. 우리 친구들이 클리닉에 어떤 걸 했고 또 이제 뭔가 분석을 했을 때 어떻게 공부하면 좋겠다라는 거를 전달을 해드리는데, 사실은 계속 얘기하지만 혼자서 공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혼자서 공부하지 말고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와 학부모님과 학생은 하나의 팀입니다. 어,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어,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게 그래요. 그쵸? 어, 신신당부 부교재 유사변형이고 고지식이 학교 기출과 서술형 연습 문항, 고난도 문항, 그리고 더 컨스턴트다라고 해서 주관지 조금 우리가 내신 기출에서 어려운 문항을 따로 줬었고요. 어, 손글씨 노트 있고 학교 시험과 똑같은 구성, 학교 부교재에 굉장히 밀착되어 있는 우리가 유사 변형 문항을 근거로 실전 테스트와 데일리 테스트를 매일매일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이번 주에도 계속 나갈 거예요. 그죠? 그래서 파이널 교재, 학교 수업 시간에 다뤘던 문항만 우리 친구들이 맨 마지막에 정리할 수 있도록 다 제공을 합니다. 자, 요게 어, 파이널 교재, 요게 신신당부, 요게 고지식 있고요. 요게 뭐 손글씨 노트. 뭐 뒤에 있는 입시 결과는 항상 했던 얘기라서 어, 그냥 일단은 생략을 할 거고요. 자, 구 일 남았습니다. 저도 너무 긴장되고요. 학생들도 긴장되고 어머니들도 긴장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잘 될지만 최선. 감사합니다.